이제 시작.
안녕, 캐리 장갑들의 캐리예요. 오늘은
아, 어, 풀리, 풀리, 풀리.
소꿉놀이 세트를 가지고 한번 소꿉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단은 먼저 아니야.
상자 안에는
일단 먼저 이거 세워야 돼.
먼저는 상자 안에는 살펴볼게요. 이렇게
풀, 풀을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가스레인지를 한 바퀴 돌면 가스레인지 가지고 부르르 올라.
가스레인지가 막 여기 돌리면 가스레인지가 사르르 올라온대요. 이건 됐고 상자 안에는 소꿉놀이 상자 안에는 우와.
아니, 그냥 소개하지 말고 바로 해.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가스 잠깐만 가스레인지를
해가지고 콩수다. 엄마! 그래, 넌 또 왜 왔니? 엄마, 나 밥 주세요.
저 친구들 데리고 왔어요.
불어! 내가 매번을 말해!
또 데리고 왔어요.
에휴. 으아, 으아, 으아. 누가 챙겨? 네. 나 요리할게. 간식 준비해도 너희 간식. 너 간식 안 준비하면 안 산단 말이야. 삼 분 너무 기다렸지요.
엄마, 엄마, 막내 왔어요.
아이고, 우리 막내 왔지야. 아이고, 귀여워라. 우리 막내 보자. 막내도 간식해줄까? 간식 다 됐다. 자, 너희들 간식 먹어. 자, 너도 이제 간식 먹을 시간이에요. 자, 먼저는
암냐냐, 암냐냐.
다 먹었어 벌써. 난 이건 나중에 다 설거지하고. 기다려보세요. 구워줄게요. 맛이 달걀말이 해줄게요. 달걀말이를 구구구구. 이제 다 됐어요. 이제 밥을 먹어볼까요?
말끔.
밥을 먹어볼까요? 보세요.
캐리 씨가 밥을 먹는데요.
자, 먼저는 캐리.
와.
캐리가 이렇게
넌 여기 있어.
칼하고 스푼하고 챙겨줄게. 먹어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앉아있어봐.
아이고, 아이고.
우리 콩, 우리 콩콩이. 네. 자, 겹겹겹. 포크도 찍까? 겹겹겹. 설거지가 많네. 여보! 같이 요리해요. 에, 미역국을 만들어야겠다. 이, 위, 된장찌개 나고.
언제 끝나나요?
아, 나중에 이따가 십 분. 여기, 애기 밥하고 줘야 돼. 애, 애기 밥. 으아, 찌지. 당근 요리도 해야겠다. 애들이 당근이 좋아. 근데 해놨으니까.